제칠 대 서초구의회 후반기 의장과 부의장을 뽑는 선거가 육 일 진행됐습니다. 투표 결과 김수한 의원이 의장에 당선됐습니다. 엄종규 기자입니다.
새누리당 김수한 의원이 칠 대 후반기 서초구의회 의장에 당선됐습니다. 김수한 의원은 육 일 서초구의회 본회의장에서 열린 선거에서 전반기 부의장인 김영중 의원을 따돌리고 의장 자리에 올랐습니다. 김 의원은 서초구청 생활복지국장을 거쳐 지난 육 대 서초구의회에 입성한 재선 의원으로 도시건설위원회 위원장 등을 역임했습니다. 김수한 의원은 서초 발전을 위한 집행부와 의회 간 소통을 강조하는 한편 전국 지방자치를 선도하는 서초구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
집행부하고 너무 부딪히다 보면 좀 구 발전에 저해만 되기 때문에 서초가 주도적으로 좀 전국을 좀 이끌고 가고 그러한 지방단체제에서 또 아주 수범적이고 모범적으로 끌고 나가서 타 단체에서도 조그만 단체지만 전부 이렇게 따라올 수 있도록.
이어 열린 부의장 선거에서는 국민의당 용덕식 의원이 당선됐습니다. 야당에서만 다섯 명의 후보가 나선 부의장 선거에서 용 의원은 결선 투표까지 가는 접전 끝에 당선에 성공했습니다.
편중되지 않고 공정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의원님들이 다 잘 단합되도록 중간 역할을 아마 좀 잘 해야 되지 않겠느냐.
한편 전반기 의장단 선거에서 고배를 마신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후반기 선거에서도 후보 단일화가 무산되면서 부의장 배출에 또 한 번 실패했습니다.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엄종규입니다.